이렇게 볼 때마다 제구력이 아쉽다라는
근데 요즘 또 하락세인 것 같아서 제자리 찾아가는구나.
열심히 상위권 경쟁을 하고 있는 팀이 있습니다. 바로 롯데 자이언츠인데요. 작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롯데 자이언츠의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롯데 팬분 만나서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롯데 응원하고 있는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 갈매기 스물다섯 살 허정현입니다.
어, 서울에 사는 갈매기분 오늘 인터뷰 나눠볼 텐데요. 지금 롯데가 사 등을 기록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사실 기대치보다 너무 잘하고 있어서 어, 노- 놀랍고요. 근데 요즘 또 하락세인 것 같아서 제자리 찾아가는구나 하고 큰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 이렇게 못하다가 올해 좀 계속 다르다 싶었는데 삼 등, 사 등까지 하고 있어서 전 너무 <laughs> 좋아요.
네, 정말 찐팬의 미소였는데요. 지금 롯데가 타격도 전체 일 등을 하고 있는데 투수는 평균 자책점이 팔 등을 기록하고 있어요. 롯데 경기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타격이 그나마 돼서 등수가 많이 올라왔다 생각을 하는데 투수분들도 조금 더 힘내서 좋은 성과 이뤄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솔직하게 좀 익숙해가지고 항상 이제 타격은 강하지만 이제 투수가 약한 팀이어서 뭐 그냥 익숙합니다.
아, 익숙하다고 좀 너무 슬픈 답변인데요.
네. 네.
그러면 투수의 좀 여러 점이 아쉽겠지만 가장 아쉬운 점은 어떤 점일까요?
어, 제구가 잡힌 fireballer가 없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전문적으로 보는 입장이 아니라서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볼 때마다 제구력이 아쉽다라는 생각은 종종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롯데 제구가 좀 아쉽다. 그래서 이번에 감보아 선수를 또 영입을 했잖아요. 감보아 선수에게 좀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
첫 등판 때는 실수가 있어가지고 어 괜찮을까 싶었는데 두 번째 선발 때 너무 잘해줘가지고 두 번째 보였던 대로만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구속이 되게 빠르셔가지고 어, 일단은 좋게 보고 있지만 아직은 모른다. 아직 불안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아직은 모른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도 감보아 선수가 잘 적응해서 제구도 되는 fireballer로 성장하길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선발 투수인 이민석 선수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아, 오늘 주사위가 육 떠가지고 한 퀄리티 스타트 기록하고 두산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린데도 선발로 올라와서 이렇게 무난하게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이민석 선수도 오늘 퀄리티 스타트 또 플러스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기대하고 왔습니다.
네, 오늘 퀄리티 스타트 기록하고 이기길 바라면서 좀 응원하는 선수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오늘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정훈 선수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정훈 선수에게 그러면 영상 편지 한번 <laughs> 카메라 보시고 부탁드립니다.
어, 항상 정훈 선수 보고 힘을 받고 있고 응원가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주 흥얼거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박준우 선수 열심히 하셔가지고 경기장에서 뵐 수 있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박준우 선수도 경기장에서 뵐 수 있길 기대하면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투수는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저희 후포츠와 함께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후포츠 서포터즈 삼 기 아나운서 모예진이었습니다. 안녕!